에이, 잘 먹어. 맛있어? 도안이 뭐 거기 있잖아.
그거 먹어.
그거 먹어.
더 줄게. 어, 먹어. 더 줄게.
도안아, 그거 먹어.
먹고 더 줄게. 어, 더, 먹어.
에휴, 도안이 그거 말고 저, 에휴, 이놈이.
먹어 더 줄게. 먹어. 그거 더 줄게.
에휴, 이놈 새끼.
<laughs> 어, 먹어 더 줄게.
그거 먹어.
그래.
에이, 냠냠 먹어.
시원이도 먹어. 더 줄게.
에이, 그거 왜? 아빠 해줘? 그렇죠. 채연이가 해. 어. 자, 꾹 자, 여기요. 아, 냠냠. 아이, 맛있어. 아, 잘 먹어. 도안아, 뭐하니? 밥이랑 같이 먹어야지. 김만 먹으면 어떡하니? 응? 도안아, 이 김만 뜯어 먹는다. 채연아, 그래, 통째로 먹어야지. 포크로 먹어야지. 어? 채연이, 도안이 주게? 채연이 거 먹어. 그거 다 먹고 또 줄게. 아빠. 아, 아빠. 아빠. 아, 고마워요. 아, 맛있다. 채연이도 먹어. 응, 어디 갔다?
물 줘?
말해도 돼. 응. 도안이 어디 갔어? 뭐 하고 있어?
거기서 물 나오는 거 알아?
<laughs> 물 안 나오나 보고 있다.
물 나오는 거 알아?
알아서 물 줄게. 물 먹어. 아이, 아이씨, 이 새끼, 이 새끼. 응? 아빠 먹으라고? 아빠 줘. 아빠. 아, 나, 응, 맛있다. 응, 응, 많이 먹어, 이제. 응, 많이 먹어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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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현주 맘마 먹어. 다 먹었죠? 응, 응, 맛있다.
거기 그 이태리 갔는데 걔네들 다 하나씩 사더라고.
냠냠 먹어.
근데 나도 하나 사고 싶더라. 근데 그렇게 비싸진 않아.
냠냠 먹어.
거기서 사니까.
냠냠 먹어. 어. 어. 에이, 진짜. 응. 아.